예, 바로 시작합니다. 영어를 좀 다른 방향으로, 좀 더 직관적인 방향, 그리고 쉬운 방향으로 예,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목적어의 행동에 대해서 저번 영상에 있는데요. Tell 등 한 15개, tell, ask, encourage, force 그 정도는 뒤에 목적어 행동을 to로 달아. let, make, have는 원형 보다 듣다도 보다 듣다 7개 정도, see 등 7개 정도는 ing나 원형, 그리고 요 사이에 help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동사들이 그대로 수동태로 전환이 되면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고요. 실제 행동은 뒤에 to부정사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Tell 등 한 20개 정도는 be to, be to 원형 이렇게 나오는데요. Let, make, have 중에 유독 made만 할 수 있다고 그랬죠. Let는 수동태가 없습니다. Have는 something did 이렇게 수동태 만든다고 했고요. 여기 있는 d에 들어가는 동사들 중에 said, believed, thought 여기 없는 것 같습니다. Said, believed, thought는 사람들이 라는 걸 깔고 있는 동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people said 등 하고 문장을 써내야 되고 it be said 등 하고 뒤에 문장을 써내야 됩니다. 네, 수동태는 여기까지 오셨으면요. 거의 다 온 거나 다름없습니다. 네, 요거 지우고요. 예. 뒤에 전치사 오는 거, be 전치사. 네, 이거 오는 것만 아시면 돼요. 예문을 하나 적을게요. 수동태니까 모르는 사람, somebody, 누군가가 drank Jerry's beer, 제리의 맥주를 마셨는데 맥주가 어디 있었냐면 당연히 in the refrigerator, 냉장고에 있겠죠. 가장 전형적인 문장입니다. 누군가가 은는이가 전치사 없이 주어 달면 되고요. drank 마셨다. 제리의 beer 맥주를 예, 그대로 전치사 없이 달면 되고요. 전치사 꼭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부가 정보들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어디 있었던 거야? 냉장고에. 수동태가 되면 모르는 사람이 마셨으니까요. 이건 수동태 문장이 훨씬 더 좋아요. Jerry's beer was drunken. 예. Jerry's beer가 앞으로 나갔으니까요. 여기 있는 in the refrigerator 그대로 내려오시기만 하면 돼요. In the refrigerator.
예, 제리의 맥주를 냉장고에 있던 제리의 맥주를 누군가 마셨다라는 뜻입니다. 예, 같은 뜻이고요. 예, 누군가 마셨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뒤에 전치사가 떨어지는 경우는요, 전부 다 가장 대표적으로 동사 A, 전치사 B, 예. 이렇게 쓴 문장이 수동태가 된 겁니다. 이렇게 쓴 문장이 은는이가 동사 그리고 를 여기 있는 를에 해당하는 거 뒤에 명사를 적을 때 전치사를 꼭 쓰고 적어야 되는 거, 부가 정보를 달 때죠. In the refrigerator 여기처럼요. 예, 그러면 여기 있는 거 A를 했다는 거는 동사는 여기 있죠. 예, 여기 있는 drunken 예, beer는 뒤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주실 거는 딱 두 가지면 됩니다. 하나는 정해진 전치사, 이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거나 다 쓰는 게 아니에요. 꼭 이거에는 이것만 써라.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겁니다. Be interested in 하시면 돼요. 혹은 be covered with 이렇게 여기에 정해진 전치사가 몇 개 있습니다. 한 30여 개 정도면 예, 충분합니다. 한 30여 개 정도만 알고 계시면 충분합니다. 아, 이거는 그냥 익숙해지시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with 전치사, with 전치사 이렇게 쓰라고 했는데 예, 전치사가 없는 단어들이에요. 그냥 with 그리고 바로 명사가 오는 겁니다. 예, called와 named, called와 named. called는 잘 나오는 거고요. named도 잘 나옵니다. 이것과 give 등 한 10개 정도면 충분해요. 뒤에 전치사가 없는 겁니다. give를 적었으니까 call, give를 적었으니까 give를 할게요. 누군가가 모르는 사람, somebody가 somebody gave Jerry's girlfriend 제리의 여자친구에게. give는 전치사 없이 순서만 지켜서 에게 를 가시면 된다고 했죠? 100 roses. 누군가가 제리의 여자친구에게 100송이 장미를 보냈다라는 뜻입니다.
네, 수동태로 바꾸는 방법인데요. 네, 100송이 장미를 제리의 여자친구 이거를 먼저 씁니다. Jerry's. 예, 물론 바꾸는 방법이 예, 100 roses 이거 먼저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전치사 없는 거예요. Jerry's girlfriend was given 여기 흔한 패턴은 동사 A 전치사를 쓰고 B를 쓰라고 했는데 give 등은 여기 전치사를 안 쓰고 에게를 순서대로 나란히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100 roses가 그냥 given 100 roses 이렇게 그냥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Was given to 나오는 경우는 100 roses가 앞으로 가고 Jerry's girl 이렇게 나온 아니, Jerry's girlfriend 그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어찌됐든 전치사 없이 갈 수 있는 거 give 그리고 called, named입니다. Called 하나 더 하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Every people 사람들이 called 불렀는데 the student 그 학생을 이름이 많이 나오는 경우인데요. 제리라고 불렀다. 이것도 역시 전치사가 여기 없어요. 전형적인 패턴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 학생을 제리라고 불렀다. 그러면은 the student was called Jerry. 예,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역시 be 전치사 없이 바로 명사 가는 경우 called, named 그리고 give 등 한 10개. 여기까지만 하시면요. 예, 수동태는 다 한 겁니다. 다. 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